안녕하십니까. 고승법어 성철스님 편 제팔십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불교의 근본 사명과는 다르게 목탁을 두드려서 명을 빌고 복을 빌면서 돈벌이를 하는데 이용하게 되면 이것은 장사입니다. 절에서 하는 승려들이 신도들의 명복을 빌어주는 그런 불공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남을 도와주는 참불공을 할 때 우리 불교의 새싹이 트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라고 했는데요. 성철 큰 스님은 천구백팔십이 년 방장법어에서 임제스님의 법문을 인용해서 불법승 삼보에 대해서 바로 마음 청정한 것이 부처이고 마음의 광명이 불법이며 또 이러한 청정과 광명의 거리낌이 없는 것이 바로 스님인 것입니다. 라고 했어요. 미세한 망상까지 완전히 떨어낸 참다운 청정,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천개해가 일시에 두루 비추는 것과 같은 큰 광명과 반드시 함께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청정과 광명이 서로 거리낌이 없는 정광무애로 둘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는 불이 있으면 빛이 있고 빛이 있으면 불이 있는 것과 같은 것이고, 또 빛 따로 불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이 즉 불이고 불이 즉 빛이라 불법승 삼보는 표현만 다를 뿐 각기 다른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용은 똑같습니다. 불법승 삼보, 즉 청정 광명 무애가 하나인 것입니다. 한 마음에서 작용하는 것입니다. 셋이 곧 하나이고 하나가 곧 셋인 것. 그것이 바로 삼보입니다. 예전 고인들이 책이나 이야기를 들어볼 것 같으면 유불교 삼교가, 유불선 삼교가 다르지 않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천부당 만부당한 것이지요. 유교라든가 도교 등은 망상을 근본으로 하는 중생세계에서 말하는 것으로 모든 이론과 행동이 망상을 근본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망상을 떠나서 무심의 진리를 깨달아 터득한 것이 바로 우리 불교입니다. 동서고금을 통해서 어떤 종교나 철학할 것 없이 불교처럼 무심을 성취해서 철학과 종교를 구성한 사례는 없습니다. 번뇌망상의 유심 속에서 갇혀 사는 동안은 차마 깨닫지 못하지만 깨닫고 보면 그것은 모두가 한낱 꿈이라는 그것인데요. 바로 이것이 바로 큰 스님들께서 말씀하시는 유심과 무심 법문의 골자입니다. 높은 하늘을 아버지로, 넓은 땅을 어머니로 삼고 다 같이 살아가는 우리는 한 집안 식구이고 한 형제입니다. 나만을 소중히 여기고 남을 해치면 지옥의 싸움이 벌어지고, 나와 남이 한 몸임을 깨달아서 남을 나처럼 소중히 여긴다면 곳곳마다 연꽃이 가득한 극락세계가 열립니다. 극락과 천당은 다른 곳에 있지 않지요. 남을 나처럼 소중히 여기는 그 한 마음 속에 있습니다. 천당과 극락은 하늘 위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걸어다니는 발밑이 바로 천당이고 극락이고, 다만 서로 사랑하고 존경함으로써 영원 무한한 행복의 세계가 열립니다. 부처님은 중생이 본래 성불한 것임을, 즉 인간의 절대적 존엄성을 알려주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아무리 약한 상대라도 성인으로 섬기며, 아무리 천한 인간이라도 부모로 모셔서 서로 존경하고 서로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서로 싸우고 침해하는 것은 본연의 절대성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절대성이라는 것은 본성을 뜻하지요. 털끝만한 이해를 가지고 세상이 시끄럽게 싸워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이 이해관계는 꿈속의 허망한 일이니 넓은 바다 위에 떠도는 물거품보다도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물거품을 보지 말고 넓은 바다만을 봐야 합니다. 만고불변인 본래 성불의 진리는요, 설사 허공이 무너지는 날이 온다 해도 변함이 없는 것이어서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최상의 행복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 살펴보기로 하고요. 고승법어 성철스님 제팔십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